아, 뷔페 김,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 해산물 같은 것도 넣었고요. 김밥 롤 같은 것도 했고요. 아, 그래도 이런 것도 넣어야죠. 네. 네, 이런 것도 이제 넣어주셔야 됩니다. 네. 야채도 있어야지. 충분히 끓고 나면 이제 먹을 겁니다. 와우. 소고기예요, 소고기. 소고기는 못 참죠. 저는 뷔페에 오면 돈을 남기기 때문에, 그러니까 쓴 돈보다 훨씬 많은 걸 먹기 때문에 저는 아깝지가 않아요. 예. 아무튼 지금 많이 먹겠습니다. 이렇게 볼게요. 라면도 있고 야채도 있고 되게 다양한 거 있죠. 저기 꼬치도 있고 어묵도 있어요, 심지어. 와, 어마어마합니다. 오늘은 스시는 없다고 했어요. 예, 스시는 없고 아무튼 이렇게 뷔페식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여기는 다낭 빈컴 플라자에 있는 키치키치라는 곳으로 이제 뷔페식으로 먹으러 왔고요. 네, 지금 제 거는 이렇게 끓고 있습니다. 예. 다 끓면은 이제 한 개씩 꺼내서 먹어볼까 합니다. 아, 여기 너무 좋은데요, 인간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온도 조절하는 게 있고 여기 끓는 게 있고. 근데 1인분이에요. 소고기는 무조건 챙겨야 됩니다. 무조건. 소고기는 무조건 챙겨서 넣어야 돼요. 무조건. 소고기를 안 먹는다? 그건 말이 안 되죠. 우선 이 정도만 해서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